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상대방 집을 폭파시켜야 되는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집을 많이 부시고 싶은데요. 과연 어떻게 두면 백집을 모두 부실 수 있는 것일까요? 자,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이러한 형태에서 지금처럼 밀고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이 수는 백이 지금처럼 급소자리에 한 칸 뛰게 되면 밀고 들어오더라도 막는 순간 더 이상 어떠한 수도 없어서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 그리고 이 모습에서의 급소 어디냐면요. 바로 지금처럼 이곳이 아주 좋은 수가 되는데요. 자, 만약에 지금처럼 이곳을 치받았다. 그러면 흑도 먼저 이곳을 끊어가면 안 됩니다. 이곳은 흑이 수가 없어서요. 먼저 잡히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어떻게 둬야 되냐면 일선에 흑이 빠져 있기 때문에 이 돌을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처럼 가만히 이곳을 젖혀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만약에 연결을 하면 같이 넘어가는 순간 이곳이 자충이 되어 백이 끊을 수가 없죠. 그러면 아주 많이 백집을 부셨습니다. 자, 근데 왜 당연히 백이 이곳을 못 막냐? 이 수는 지금처럼 흑이 끊는 수가 좋아요. 단수 치면 연결하는 순간 이 돌이 연결할 수가 없어요. 모두 잡히죠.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제 일로 돌아서 서는 수는 103점이 잡히기 때문에 역시나 여기 있는 돌까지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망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백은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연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넘어가서 흑이 백집을 모두 부신 겁니다. 자, 그러면 또다시 다른 수는 없냐? 자, 여기서 이제 가만히 이곳으로 호구치는 수도 역시 재미난 수순인데요. 지금 이곳을 끊어가고 싶지만 이것은 안 되죠. 흑이 먼저 잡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흑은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되냐면 가만히 밀고 나가는 수가 또 재밌어요. 이곳을 차단하면 끊습니다. 바로 곤란하죠. 백이 이곳을 둘 수가 없어요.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곳도 환격이고 여기도 환격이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도 지금은 어쩔 수가 없죠. 치받아야 되는데 가만히 이렇게 젖히는 순간 역시나 이곳이 자충이 돼요. 지금처럼 연결하면 넘어가면 백도 여기 환격이 당하기 때문에 연결해야 되는데 이곳은 선수로 백집을 모두 부셨기 때문에 정말 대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도 아주 까다롭게 버티는 수가 하나 숨겨져 있죠. 바로 지금처럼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을 연결했을 때 흑이 잘 둬야 됩니다. 지금처럼 밀고 들어가는 수는 막는 순간 어떠한 수도 흑이 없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흑이 어떻게 둬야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는 다시 한번 이 수를 꼭 기억해 두셔야 되는데요. 지금처럼 이곳을 붙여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백이 우선 이곳으로 두면 가만히 연결하면 되겠죠. 백이 역시 이곳을 연결하면 끊는 순간 이거는 대형 사고가 발생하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되고요. 자, 이곳을 연결하면 역시나 끊겨서 백집이 많이 부서졌죠. 그렇기 때문에 백도 이제 여기서 이곳으로 끊어가는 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정말 큰일 납니다. 그 이유는요. 바로 이때 흑이 이곳을 끊어가요. 그러면 단수를 쳐야 되겠죠. 이때 연결합니다. 먹으면 양단수가 기다리고 있고요. 백이 이곳을 연결했을 때 여기서 여러분 중요합니다. 이곳을 가만히 때리면 안 돼요. 지금처럼 두는 순간 이것은 빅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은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냐면요. 가만히 이곳을 막아가는 수가 좋아요. 결국엔 백이 단수를 쳐야 되는데 다시 때리고 이곳을 뻗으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바로 어디였죠? 지금처럼 이곳 석점 중앙에 가운데 급소, 이곳이 정답이었고요. 만약에 연결을 했다. 그러면 붙여가는 수순으로 인해서 백이 곤란해지고요. 자, 다시 한번 이곳으로 두는 수도 역시나 이곳으로 붙이는 순간 역시나 흑이 백집을 모두 많이 부셔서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곳을 연결했을 때 역시나 어디가 좋은 수였죠? 바로 지금처럼 이곳으로 붙여가는 수, 여러분들 꼭 기억하신다면 앞으로 아주 바둑 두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